안녕하세요, 리뷰엉이북스의 엉삼입니다. 오늘은 상식을 초월하는 내용과 한국을 넘어서 전세계에서 인정받은 전설적인 띵작, 일반인은 절대 해석조차 불가능한 판타지 작품 투명드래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투명드래곤 사진이 있습니다. 안 보이신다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게 제가 바로 설명드릴 이 소설의 내용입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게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 소설은. 일단 소설의 첫 문장을 한번 보죠. 투명 드래곤이 강한 이유는 앞뒤 맥락도 없습니다. 시작부터 그냥 졸라 세다고 표현했기 때문이죠. 아니 뭐 이거 시작부터 장난질이요? 왜 이렇게 세 얘는? 이름부터 장난질이야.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이렇게 이야기의 설정상 짱짱맨인 투명 드래곤은 심심해서 신들을 죽이고 다닐 정도였습니다. 투두한테 죽은 신들도 그가 투명해서 안 보였기 때문에 발릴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일단 투명 드래곤이 사기 캐릭인 건 알겠는데 투명 드래곤의 크기는 63빌딩, 아니 100층 건물보다 더 크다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다음 편에서는 드래곤의 크기가 너무 커서 과분했던지 인간으로 변신시켜서 스토리를 진행시키죠. 아니 애초에 설정을 정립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인간으로 만든 거겠지, 그죠? 그래서 인간으로 변신한 투명 드래곤은 초미소년이었다고 묘사를 하는데 그 묘사를 살펴보면 여자보다도 예쁜 남자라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투명 드래곤한테 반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애초에 투명이라 보이지도 않는 놈을 보고 사람들이 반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도 어쨌든 반했습니다. 이것만 봐도 소설이 어떻게 전개될지 느낌이 오시죠? 아무튼 어느 날 투명 드래곤한테 도전장을 던진 놈이 있었으니
야이 개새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그 이름은 슈퍼 에이전트 울트라 하이퍼 드래곤. 아주 그냥 이름부터 짱짱맨인 밸런스 폭파형 드래곤입니다. 이유도 없고 설명도 없습니다. 이 졸라 짱 파워센 드래곤과 투명 드래곤은 맥락 없이 싸우게 되죠. 투명 드래곤은 슈퍼 에이전트 울트라 하이퍼 드래곤을 만나러 가는데 <laughs> 잠깐, 이게 뭐야? 이름이 조금 다르죠? 네, 이번에는 에이전트 슈퍼 하이퍼 초필살 드래곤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아까는 슈퍼 에이전트 울트라 하이퍼 드래곤이라! 아 그래, 정신 차리고. 그래서 이 둘은 어떻게 싸웠을까요?
야, 쪽팔리게 하지 말고 빨리 끝내자.
이름만 오지게 긴 짱짱맨 드래곤 빌런은 또 이름만 졸라 긴 투명 드래곤의 필살기를 맞고
Surprise, motherfucker.
한 방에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드래곤 빌런은 자기 기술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발려버리죠. <laughs> 아, 진짜 투명 드래곤에서는 진짜 이름만 길면 세고 이름만 길면 강한 놈이고 기술 이름만 길면 그 기술은 졸라 셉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이렇게 먼치킨은 투명 드래곤을 상대할 사람이 나중에 등장하기는 하는데 그의 이름은 마왕 드래곤 마스터. 이름부터 졸라 센 것 같다. 보자, 한번 보자. 이름에서부터 강력함이 느껴지는 빌런을 만난 투명 드래곤은 결국 이 빌런한테 한 방에 발려버리게 됩니다. 아, 드디어 시련과 역경이 나오나요? 이제 시작된 거야? 이제 메인 스토리지? 그지? 그래서 복수를 위해 투명 드래곤은 무려 3억 년이나 수련해서 다시 맞다이를 까게 되는데, 아니 <laughs> 애초에 투명 드래곤이 3억 년이나 수련을 했다면 빌런인 마왕 드래곤 마스터도 당연히 수련할 거 아닙니까? 에? 그죠? 근데 3억 년 동안 마왕 드래곤 마스터도 놀고 먹는 거야? 에? 네, 맞습니다. <laughs> 진짜 맞아요. 이 소설의 작가님도 마왕 드래곤 마스터는 싸가지도 없고 게으르고 병신이라서 3억 년 동안 놀다 뒤졌다고 댓글까지 남겨주셨습니다. 네, 정말 납득이 되는 이유입니다.
개소리 집어쳐!
자, 이 쓰레기 같은 책, 이 명작은 미쳐도 제대로 미쳤습니다. 투명 드래곤이 다음으로 죽이러 간 상대는 바로 투명 드래곤의 형입니다. 그의 이름은 투투명 드래곤. <laughs> 그냥 참 네이밍 센스부터 보세요. 이거 남다르지 않습니까? 그래도 형이라고 투를 두 개 붙여줘. <laughs> 이거 참나 진짜. 그래도 이번엔 투명 드래곤 혈통이니까 좀 싸울만 하겠죠. 이젠 저도 궁금해요. 이제 어떻게 전개될지. 둘 다 진짜 짱센 건 알겠고 같은 혈통인데 게다가 둘 다 투명이 패시브니까 서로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싸울 건데? 마음의 눈. 역시 투명 드래곤 누님은 마음의 눈으로 투투명 드래곤을 꿰뚫어 보셔서 자기 형을 이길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 거야 형? 이거 개꿀잼 몰카지 형. 네, 진짜 참 true story입니다. 이렇게 마음의 눈 때문에 발리고 있던 투투명 드래곤은 자폭을 해서 역관광을 시전하는데, 역관광은 개뿔, 자폭이 너무 크게 터져버려서 우주를 소멸시켜버리고 말죠. 그렇다면 투명 드래곤은 어떻게 피했냐고요? 사실 투명 드래곤은 자폭 피하기란 필살기로 살아남았습니다. 이게 뭐야, 드래곤볼도 아니고 우주가 없어졌는데 대체 어디로 피한 거야? 응, 멀티 유니버스야. 투투명 드래곤의 자폭 때문에 우주가 한 개 터졌죠. 작가님은 사실 우주가 1000개였기 때문에 999개의 우주가 남아있었다고 개꿀잼 몰카를 시전하죠.
그다이 병신들아!
아, 이제 그만해요. 우주가 터졌으니까 이제서야 세계관을 설명해 주시다뇨. 이거 너무한 거 아니지. 그래, 작가님은 이미 이해하고 계셨던 거야. 스토리가 망하면 그 우주를 터트려버리고 센 놈 있으면 그냥 죽여버리고 다시 살리면 되잖아. 멀티 유니버스라고 하면 돼버리니까 마블이 아주 잘 쓰고 있는 멀티 유니버스라는 이 행복회로를 이미 알고 계셨던 거야. 그래, 응 개뿔. 아씨, 왜 안 들어가. 네, 이렇게 우주를 많이 터뜨리고 999개의 우주가 남아있는 투두의 세계관에선 더 많은 적들을 만나게 되면서 투명 드래곤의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될 겁니다. 계속! 자, 투명 드래곤, 이 띵작을 빚어내신 작가님의 아이디는 뒤치닥님으로 투명 드래곤은 이렇게 가볍지만 강렬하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해석조차 불가능한 작품 내용과 오타인 건지 맞춤법을 모르는 건지 이해할 수 없는 단어 선택, 이것만으로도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리는 작품이죠. 이 소설을 읽은 사람들은 시작부터 신들도 죽여버리는 투명 드래곤과 맞춤법이나 글의 수준을 보고는 초딩이 썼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유저들은 이 소설에 좋은 쪽으로도 그리고 나쁜 쪽으로도 열광하기 시작했죠. 단순히 이야기의 구조나 소설 자체의 재미는 그냥 빼도록 하죠. 그건 모두가 느끼고 있을 테니까요. 자, 이 쓰레기 같은 책, 이 명작은 미쳐도 제대로 미쳤습니다. 이름만 길면 세고 숫자만 길면 더 세다는 인식으로 마치 드래곤볼의 스카우터로만 싸우는 느낌이죠.
何？故障か。
그래도 소설 나중에는 메인 빌런도 생기고 동료들도 생기고 사랑과 복수, 삼각관계까지 나오면서 스토리가 제법 흥미로워지긴 합니다. 초딩 소설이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내용이 풍부해지려고 했죠. 응, 개뿔! 어찌됐든 간에 수많은 팬과 수많은 인기 그리고 악플까지 많았던 소설입니다. 제가 생각해볼 때 이 소설의 인기는 바로 컨셉인지도 그리고 진짜인지도 모를 정도로 작품에 심취해 있는 이 작가의 행동들과 투명 드래곤의 이 강력한 캐릭터성 때문이었죠. 이 작가님은 컨셉이 아닌 진지함으로 사람들을 열광시켰다는 겁니다. 그 개성이 투명 드래곤으로 폭발해버려서 광적인 팬들을 모았다는 거죠. 자기가 소설을 써놓고 와 졸라 흥미롭다, 다음 편을 기대해라 라는 마지막 코멘트나 자기 소설을 안 보고 댓글만 보니까 아예 소설에다가 댓글은 달지 말고 소설만 봐달라고 얘기를 하죠.
모르긴 몰라도 초딩이 쓴 것 같은 소설이었지만 작가님은 진지했고 뚝심을 가지고 끝까지 연재했습니다. 악플과 조롱이 빗발쳤지만 작가님은 재미있든 재미없든 소신을 가지고 쓰고 싶은 소설을 써내렸죠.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어나가면서 이 작가님이 소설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하는 사람, 꿈꾸는 사람을 저는 사람으로서 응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당시에는 학생이었다는 것이 눈에 보이니까 더 발전하고 더 꿈을 향해서 달려가란 의미에서요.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진짜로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엉삼이었습니다.